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티베리우스 황제의 치세 제15년 본시오 빌라도가 유다 총독으로, 헤로데가 갈릴레아의 영주로, 그의 동생 필리포스가 이투레아와 트라코니티스 지방의 영주로, 리사니아스가 아빌레네의 영주로 있을 때, 또 한나스와 카야파가 대사제로 있을 때, 하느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즈카리야의 아들 요한에게 내렸다. 그리하여 요한은 요르단 부근의 모든 지방을 다니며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 이는 이사야 예언자가 선포한 말씀의 책에 기록된 그대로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굽은 데는 곧아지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되어라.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대림 시기에 이 말씀 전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또 들려주는 이 말씀은 때가 되어서 이루어졌기도 했지만 이루어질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과거의 차원, 어떤 시간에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그 시간대에서는 어쩌면 오늘 복음의 말씀, 루카복음의 그 세례자 요한의 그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던 그 사건은 과거사이기도 하죠. 그러나 그것은 첫 번째 오실 때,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가 되자 바로 루카복음사가가 1장에 그 세례자 요한의 그 탄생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놨죠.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세례자 요한을 이 세상에 내실 때부터 그가 할 어떤 소명에 대해서 이미 예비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첫 번째 오실 때, 예수님이 첫 번째 오실 때 오늘 세례자 요한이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라고 그 광야에서 외쳤죠. 그것은 이루어진 사건이기도 하지만 우리는 이 첫 번째 오심을 지금 기다리는 게 아니죠. 첫 번째 오셨죠, 예수님은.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뭡니까? 두 번째 오실 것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다면은 왜 우리에게 이 대림 시기에 이 세례자 요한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왜 들려주는가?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의 길을 하면은 그 길은 주님께서 우리가 필립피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셨지만 자신을 낮추셔서 인간이 되셨다. 근데 그 하나님이 육을 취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경로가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그 나자렛 한 처녀에게 가브리엘 대천사가 보내져서 하나님의 그 계획을 마리아에게 또 말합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그것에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뭐가 마련됐어요? 주님의 길이 마련된 것이죠. 하나님은 하늘에 계셨지만 이제 땅에 인간의 육을 취하기 위해서 오시는데 주님의 길이라는 것은 바로 첫 번째 오셨을 때 그 길, 그것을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당신이 오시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또 필요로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그 두 사람, 약혼한 총각과 처녀, 바로 요셉과 마리아를 하나님께서 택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 주님의 길이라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첫 번째 오실 때 오신 그 경로, 그것도 주님의 길이죠. 그래서 우리가 왜 이 두 번째 오심을 기다리면서 왜 첫 번째 오셨을 때 복음에 등장하는 요셉과 마리아 또 요한을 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봐야 하는가? 그것은 첫 번째 오셨을 때 그 주님의 길을 이제는 우리가 두 번째 오시는 그 주님의 길을 우리가 마련하는데도 첫 번째 오실 때 그들을 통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첫 번째 오셨을 때 예수님을 맞아들이고 알아보았던 그들의 그 마음, 그들의 영혼을 우리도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님의 길이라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골짜기는 모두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굽은 데는 곧아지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하여라. 이 세례자 요한이 했던 이 말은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이고 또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일독서의 바룩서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당신 영광 안에서 안전하게 나아가도록 높은 산과 오래된 언덕은 모두 낮아지고 골짜기는 메워져 평지가 되라고 명령하셨다. 우리가 이 대림 2주일을 맞이하고 또 지내면서 이 세례자 요한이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신 이 말씀을 선포하는 그 세례자 요한에게 우리의 눈을 한번 둡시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그 뜻에 의해서 나이가 들어서 아이를 못 낳는 그 엘리사벳의 태를 열어서 이 세례자 요한을 잉태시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잉태하고 나서 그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그 만남을 통해서도 태 안에 있는 아기가 뛰논다는 그 말을 통해서 아직 이 세상에 나진 않았지만 이 세례자 요한은 태중에 있는 그 예수님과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관계가 이미 맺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마련하여라 라고 외치는 이 세례자 요한이 결국 말로만 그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마련하여라 라고 말한 것뿐만 아니라 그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엘리사벳의 태에 그 생명의 씨를 뿌리시고 이 세상에 나와서, 그래서 우리가 루카복음을 보면은 세례자 요한이 태어났을 때 사람들이 경이롭게 생각했다고 그랬죠. 왜? 태어날 때부터 뭔가가 하나님의 손길이 그를 움직이고 있었다는 것을 그 동네 사람들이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아는 바로는 이 세례자 요한이 어디서 살았습니까? 광야에서 살았죠. 그리고 들꿀과 메뚜기를 먹으면서 낙타 털옷을 입었다는 그것이 우리가 성서에서 또 세례자 요한의 삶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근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에세네파라고 해서 하느님 나라를 기다리며 광야로 가서 살았던 어떤 무리들이 있었죠. 그래서 아마 세례자 요한도 그 에세네파의 일원이 아니었겠느냐. 근데 그들은 광야의 동굴에서 자신들의 영혼의 정화를 위해서 극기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는 그런 또 역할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주님의 길을, 그분의 길을 마련하여라 라는 이 말씀은 어쩌면 이 세상에 태어나서 또한 그가 살았고 또 이제 때가 되어서 모여든 그 군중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푸면서 그 말씀을 선포하는 그 세례자 요한도 바로 이사야서에 말하는 그분의 길을 마련한 그 삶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고 또 곧게 내어라라는 그 삶은 어쩌면 인간으로서 생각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어떤 그 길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대표적인 게 뭐예요? 처녀가 잉태를 하였다는 거예요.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대천사가 루카복음 1장 35절에 뭐라고 했어요? 성령이 너에게 내려오셔서 너를 휘감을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주님이 오시는 길, 주님의 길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탄탄대로고 우리가 다 예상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주님이 오시는 길이니까. 그것은 어떤 인간적이고 상식적인 그런 방법이 아니라 믿음의 길이고 희망의 길이고 사랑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 주님의 길은 첫 번째 오셨을 때 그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곧게 내었던 그들을 바라보면서, 아, 그들은 첫 번째 오셨을 때 주님의 길을 마련하고 곧게 내었던 그들의 그 표양을 우리도 닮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약혼자였던 요셉 역시 뭡니까? 꿈에서 주님의 천사가 말하자 꿈에서 깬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랬죠. 이것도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어쩌면 그들은 어떻게 그 주님의 길을 마련했을까? 그것을 결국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는 주님의 천사를 그들을 요셉과 마리아는 뭐예요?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성령의 이 말씀과 성령의 이끄심을 알아듣고 또 그 이끄심대로 우리가 이게 몸이 움직이려면은 내가 늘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소통이 돼야 되겠죠. 어느 한순간에 내 귀가 내 눈이 닫혀져 있는데 주님이 아무리 나에게 말씀하시려고 해도 들리겠어요? 오늘 세례자 요한도 바로 그 광야에 있을 때 즈카리야의 아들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렸다고 그랬어요. 그것은 그 광야에 머물면서도 이 세례자 요한은 뭐예요? 늘 하나님 말씀을 고대하고 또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계속 일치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하나님이 사무엘 그 상근의 그 3장에 그 어린 사무엘을 볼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떻게 보면 그 전에 거의 400여 년 동안 주님의 말씀이 내리지 않았는데 이제 때가 되어서 한 어린아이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하셔요. 그것은 이제 새로운 시대가 이제 열리는 어떤 서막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부르실 때 그냥 아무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리기 전에 그 삶도 하나님을 고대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그 믿음을 늘 유지하면서 살았던 그 영혼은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에게 그 말씀을 내리셨듯이, 또 마리아에게 천사 가브리엘을 보냈듯이, 또 그 꿈에 주님의 천사가 그 요셉에게 나타나셨듯이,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대림 2주일을 지내면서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이것이 어쩌면 나의 신앙의 삶, 어쩌면 이 새로운 전례력을 시작하는 이번 한 해도 과연 나의 삶은 하나님과 통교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는가? 또 성사 생활을 통해서 진정으로 그 성사를 통해서 은총을 나는 받고 있는가? 이것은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님의 길을 마련하라라고 하는 것이 내 편에서 둘째 오심을 맞이하기 위해서 또 마련해야 할, 곧게 내어야 할 내 의지도 필요하지만, 먼저 우리는 첫 번째 오실 때 그 주님의 길을 마련하고 곧게 내었던 그 성경에 등장하는 세례자 요한과 마리아와 요셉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그 삶의 중심에 하나님과의 그 살아있는 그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 대림 2주일 다시금 주님이 올해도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 가운데 태어나시고 또 우리 가운데 당신을 드러내시기를 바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회개의 삶이라는 것이 사순 시기의 그 회개와 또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대림 시기의 회개는 같은 회개일지라도 또 다른 어떤 색깔과 맛이 있죠. 이 회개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첫 마음, 우리가 하느님을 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처음 그분을 따랐던 그 초심, 그것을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다보고 또 내 삶에 있어서 세례자 요한을 부르셨듯이 그에게 말씀을 내려주셨듯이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다가오셨던 그 하나님 체험을 다시금 내가 되뇌이고 그 의미를 새롭게 하는 것이 또 주님의 길을 마련하는 것이 아닌가. 더불어서 우리가 이 두 번째 오심을 기다리면서 이 높은 산, 또 골짜기, 또 굽은 데, 거친 길은 어쩌면 우리 영혼의 상태이기도 하죠. 교만으로 나 중심적인 어떤 산이 솟아져 있다면 그것을 깎아야 되겠죠. 또 움푹 파인 골짜기가 있다면 나의 어떤 열등감, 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의기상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내 마음속에 그 골짜기의 어둠과 같이 엄습해오는 그런 골짜기가 있다면 다시금 하나님의 빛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공간을 메워야 되겠죠. 더불어서 굽은 길, 또 거친 길은 진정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사랑의 사도로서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베풀기보다는 남의 마음에 또 상처를 주고 또 나도 그들로부터 받은 그 상처를 용서하지 못하는 또 다른 내 마음의 굽은 길, 거친 길이 있다면 이 오시는 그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진정으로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이 독서에 필리피서 1장 6절에 여러분 가운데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그랬어요. 주님의 길은 2000년 전 이 땅에 오실 때 그 길, 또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그 걸어가셨던 그 길, 또 그리고 이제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시는 그 예수님의 그 길은 바로 우리의 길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대림 시기를 통해서 2000년 전 첫 번째 오셨을 때 그분을 알아보고 받아들이고 맞아들였던 그들과 같은 그 영혼의 상태로 우리는 다시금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두 번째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나도 그 주님의 길을 따라 걷고 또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 나 자신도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또 다른 내 안의 삶의 방향을 재조정하고 그 목표를 뚜렷이 하여서 이제는 그 길만 따라서 가리라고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회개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이것은 생각으로만의 회개가 아니라 마음으로만의 회개가 아니라 의지로만의 회개가 아니라 내 존재가 진정으로 생각과 마음과 내 의지가 이제 주님의 길에 맞춰서 내 발을 옮기고 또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이 새로운 전례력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오늘 다시금 세례자 요한의 그 외친 것 같이 주님의 길을 마련하고 또 그분의 길을 곧게 낼 수 있는 이 대림 시기가 될 수 있도록.